안녕하십니까, 생라면입니다. 오늘 저는 이 곡괭이로 모든 걸 깨부실 겁니다. 사람도 깨부시고 이제 광석도 깨부시고 럭키블럭도 깨부시고 다 깨부실 겁니다. 네, 감이 오시죠? 마이너입니다. 오늘 저는 마이너를 끼고 와서 최대한 안 죽는 게 좋은데요. 그래서 오늘 최대한 조심히 싸워주면서 다 깨부실 겁니다. 마이너는 도끼를 사지 못해서, 도끼를 사지 못하니까 이제 좀 침대 깨기가 힘들어요. 그래가지고 이제 좀 열심히 싸우고 자원을 많이 먹어서 폭탄을 사는 게 베스트입니다.
알았으니까 설명 멈춰.
위치 변환기. 위치 변환기 잘 쓰면 좋죠? 어? 잘 가. 아, 쟤 위스퍼구나. 안녕히 가세요. 위치 변환기 하나로 사람이 사라지는 마술을 보셨습니다. 어때요? 참 놀랍지 않나요? 또? 놀랐지? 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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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깡. 오, 자원 많이 먹었네요. 마이너가 확실히 성능이 좋아요, 이게. 오, 레인보우 활. 일단 집으로 갈까요? 오, 아처 석궁. 오, 스피드파이. 오, 좋은 게 많이 떴네? 이 곡괭이 뭔가 심상치 않다.
A few moments later.
이 유령이 침대 깰 때 좋거든요? 폭탄을 뿌리고 유령을 쓸까? 오, 스피드파이 2개? 지금 쓰지 맙시다. 도끼를 못 사니까 곡괭이라도 업그레이드를 하는 게 좋을 것 같거든요. 자, 오늘 곡괭이가 많이 중요합니다.
자, 여러분의 시간은 소중하니 설명 그만 듣고 넘어갑시다.
자, 저기 lucky block이 보입니다. 깡깡. 오, 황금사과. 사라져버려. 잘가. 오, 쟤네 집에 두 명인가요? 오, 컷! 굿. 깡, 깡, 깡. 살짝. 야미. 스피드파이 먹었으니까 이제 도망칩시다. 제가 빌런이네요? 이 villain lucky block, 어? 이게 왜 여기에 있지? 오. 야, 같이 찍자. 네, 방해꾼을 처리했습니다.
자, 찍습니다. 여기 보세요.
찰칵. 기념사진도 찍었으니 이제 뭘 해야 할 거냐? 허허허, 활로 블록을 부시고 침대를 깨러 간다. 안녕히 계세요. 와, 살았다.
Wow.
도망쳐. 지금 자원이 좀 많거든요? 오, 좀 심상치 않네? 오, 보라락불. 오, 다이아 유지검. 아이고, 실수. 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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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깡. 뭐가 많아서.
A few moments later.
이거 왜 깜빡거리지? 렉 걸리나? 오, 요 아래에 있거든요? 빌런 lucky block이?
이거 더 없나? 있다. Villains magical. 오! 마법봉? 오! 차라라? 와, 이것은 악당 버전 시크릿 쥬쥬 limited edition? 와, 좋은 것 떴네. 와, tier 2. 와, 시크릿 쥬쥬 limited edition 빌런 마법봉 tier 3. 이 좋은 것 같은데? 와, 좋은 건가? 좋다고 믿고 싶어요. 하지만 우리에게는 아처석봉이 있습니다. 깡깡. 오, villains 머시기 wand. 또 마법봉을 얻었네? Huge lucky block. 이제 farming 웬만한 건 다 했으니까 사람을 캐러 가봅시다. Huge lucky block이 어디에 있냐? 근데 이거 왜 깜빡거리지? 안 돼, 오지마. 허, 나의 마법봉. 차라라? 빠라라? 오, 좋네. 빠라라? 빠라라? 돌진? 어디 갔어? 응, 잡았다. 저는 이제 최강입니다. 이 곡괭이 덕분에 많은 걸 얻게 되었어요. 자, 딱대 핑크 처리하고 끝냅시다.
끝. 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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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깡. 맛있다.
맛있다.
다이아몬드가 아주 쌓이네요. GG.